일곱 번째 필옵틱이. 필옵틱이는 국내 최대 유기발광다이오 패널 레이지, 레이저 커팅 장비 업체입니다. 요 글라스 기판을 패키 기판으로 이, 이 레이저 기술을 활용해 글라스 기판으로 패키징된 반도체 개별 칩을 자르는 장비를 개발하고 있습니다. 아, 오늘 삼 퍼센트 아주 큰 폭의 이제 상승을 했습니다. 시총은 이제 삼천사백억대. 어, 차트를 보면 뭐 예술적으로 뭐 쉬지 않고 어, 지금 뭐 급등주의 정석이죠. 이렇게 수급 받고 어, 그 다음에 이제 횡보하면서 거래량 줄고 또 수급 한번 크게 받고 어, 거래량 없이 횡보, 어, 이런 패턴을 보이면서 아주 급등하는 필옵틱이. 또 어제 시간에 그 했었던 게 이제 유리기판이었지만 뭐 조회수는 뭐 삼십 회 정도밖에 찍지는 않았습니다. 뭐 많이 관심들이 없죠, 여기. 하지만 요 유리기판이 앞으로 이제 게임 체인저가 될 거다. 그래서 보시면 이제 에스케이씨가 이 퍼센트대 반등, 와이씨켐이 십일 퍼센트 반등 보였고, 제이티 육 퍼센트 반등, 아이에스씨 일 퍼센트 정도 반등, 필옵틱이가 아주 강했죠. 여기 보면 이제 전형적인 요 급등주 패턴을 보이면서 움직이고 있고, 거래량 터지고 길게 횡보하면서 버티고 다시 거래량 터지고 고가놀이, 또 거-, 거래량 터지면서 고가놀이, 그리고 오늘 거래량 터지면서 오늘 상한가까지 가는 흐름을 보였습니다. 필옵틱.